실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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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의 단계를 거듭해서 꿈을 이루는 사주다라는 얘기 있죠.
음, 음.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오늘은 제가 선생님에게 어느 한 분의 과거 사진만 드리겠습니다.
네. 우선 이 사진으로 봤을 때 이분은 연예인 사주라는 얘기가 나와요.
연예인이요.
네네. 그리고 연예인 중에서도 뭐 배우냐, 아니면은 뭐 희극인이냐, 아니면 뭐 가수냐, 코미디언이냐 종류가 있을 거 아니에요?
네. 예. 네.
근데 이분은 100% 가수 맞습니다.
어, 어.
예, 가수예요.
네네네.
이 사람은 처음서부터 꿈이 가수였어요.
네. 아,
그리고 이 사람은 시련이 많다라는 얘기가 나와요.
시련이.
예, 그리고 이 사람 사진을 보는데
네.
제자가 목이 메어요.
음,
아직 이분의 사주를 들은 게 없어서 정확하게는 100% 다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우선 이 사진을 봤는데 제가 자꾸 울컥울컥해요.
네.
자기의 꿈을 이루기까지 어려운 고락이 많았을 텐데 고락이 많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시련이 많았다는 얘기가 나와요.
음, 음,
그리고 돌아가신 분 중에서
네.
상당히 애틋하게 들어오시는 분이 계세요.
애틋하게.
예.
어,
할머니가 들어오시는데 아버지 쪽 할머니라는 얘기가 나와요.
음,
아마 그 할머니가 많이 아껴줬던 것 같아요. 살면서 같이 집에서 있었던 것 같아요.
음,
한번 이름이 남분 같아요.
어, 네.
이름이 한번 났고 세상에 이름이 드리워졌다라는 얘기가 나와요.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름을 떨쳤다라는 얘기가 나와요.
어, 음. 오픈을 해드릴게요.
<laughs> 갑자기 설레이네.
<laughs>
아, 근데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? <laughs>
그만큼 고력이 많았어요. 1990년대에 선생님, 대한민국 가요계 댄스 르네상스 시대에,
예. 지금 나오시는 아이돌 그룹 같은 건가요?
그렇죠. 훨씬 더 그때 시작이 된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뭐 H.O.T서부터 그 시대 때 보이그룹으로 나왔다가 이름이 들어왔는데, 아이고, 이거 꿈을 포기하지 못하고 고력이 많고, 누군지 아시겠죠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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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잠깐만요.
바로
아마 웬일이야.
장민호 씨였습니다.
아, 박수!
박수! <laughs> 야, 장민호 씨.
네.
장민호 씨.
네.
진짜. 어머, 나 갑자기 왜 이렇게 눈물이, 어머, 저 개인적으로 장민호 씨 응원합니다.
너무 잘생겼어요. 네.
응원합니다.
맞아요.
예. 제자의 본 직업이 있다 보니 그분의 그 얼굴을 보면서 제자가 느끼는 바가 있고, 세상에 지금 이렇게 제가 자꾸 울컥울컥 했던 이유를 조금은 알 것만 같아요.
네네네.
장민호 씨 화이팅입니다.
네. 이분이 앞으로 가수 생활을 하면서 조심해야 되는 거 한 가지만 짚어주시면요.
조심해야 되는 거요.
네.
혹시 이분 사주가 어떻게 됩니까?
제가 바로 불러드릴게요.
예. 예, 예. 자, 우선은 장민호 씨 사주가 신가물 사주라는 말씀이 있으시고 가물이 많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젊어서부터 고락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.
네. 예. 어.
그러니까 하나서부터 열까지 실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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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실패의 단계를 거듭해서 꿈을 이루는 사주다라는 얘기죠.
음, 음,
근데 우선 장민호 씨가 이름 석자가 이제 대한민국에 알려졌단 말이에요.
음. 당근처럼.
그리고 이분이 상당히 잘생기신 분이시죠. 그리고 제자가 볼 때는 장민호 씨 얼굴을 보면서 결혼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자주 했었는데 전화의 할머니께서도 이분은 좀 이따가 결혼을 하신다는 얘기가 나와요.
음, 네.
그리고 질문 상황이 가장 조심해야 될 거 한 가지를 말씀을 해주셨잖아요.
네.
이래도 저래도 장민호 씨가 우리나라 트로트 가수로서 별 5개 중에 한 분으로서 이름이 알려진 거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좋은 얘기가 많지만은 구설이 난다는 얘기가 나와요.
음, 네.
희한하게. 그게 이제는 신축년 새해 돌아오면서 조심하셔야 할 부분이 인간 그리고 돈.
아, 음,
네, 돈으로 이제 구설이 난다는 얘기가 나오시는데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세상을,
특히 그 인간 중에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장민호 씨 결혼하실 수 있으신데요. 그 중에서도 여자,
여자로 인한 구설인가요?
예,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조심하셔야겠네요. 세상을 굴러가게 만드는 게 인간과 돈이라고 하는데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.
<laughs> 네, 네.
오늘도 선생님의 아주 큰 커다란 영광만 뽑아냈습니다.
민호 씨 화이팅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
<laughs>